안녕하세요 여러분, 양필라도 양정원입니다. 오늘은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, 단기간에 과식을 하거나 폭식하거나 회식이 많았을 때 네, 짧은 시간 동안 살이 되게 많이 찔 수 있잖아요. 오늘은 이 급찐, 급빠의 진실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알아볼 진실은요, 우리가 음식을 많이 먹고 짧은 시간 동안 엄청 과식을 하면 살이 많이 찌잖아요. 근데 그 살은 진짜 살이 아닙니다. 너무 어떻게 보면은 되게 반가운 얘기 아니에요? 어, 우리 엄청 많이 먹어서 어, 나 연휴 동안에 먹어서 살쪘어. 아직 우리에겐 기회가 있습니다. 우리에게 시간이 남아있어요. 그 골든타임은 이 주. 이 주입니다. 비교적 쉽게 뺄 수 있는 이 주라는 시간이 있습니다. 어, 나는 이게 너무 갑자기 살이 많이 쪘어 라고 생각하지만 아직까지 살이 되지 않았다는 얘기인데요. 우리가 음식을 많이 먹어서 음식물이 살이 되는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막 먹잖아요. 에너지를 몸에서 간이랑 그리고 근육 세포에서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. 아직 지방으로 가지 않은 거예요. 막 저장을 하는데 이 저장해서 오는 기간이 이 주입니다. 저장을 하다 보니까 한 이 주 정도 저장을 가득하면은 이제 더 이상 저장할 곳이 없어요. 이때 우리 몸은 이 포도당을 지방으로 축적을 해서 네, 더 이상 저장하지 못한 아이들을 몸속에서 살들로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살로 지방으로 변화되기 전에 글리코겐 형태일 때는 우리가 빨리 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전에는 정확히 얘기하면은 글리코겐과 수분이 합쳐진 가짜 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가짜 살을 어떻게 하면 잘 뺄 수 있을까요? 두 번째, 이 가짜 살을 잘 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식단이에요. 어, 주 에너지원으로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을 하는데 이 친구들을 빨리 소모를 하려면은 극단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이는 식단을 우리 이 주 동안만 한번 해볼 거예요. 그래서 뭐 면, 뭐 국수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, 네, 빵 빼고 단백질로 해서 칼로리를 채울 거예요. 지방은 좀 같이 드셔도 괜찮아요. 이 주 동안 탄수화물을 극적으로 걷어내도록 해봅니다. 네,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. 알고 계시겠지만 운동입니다. 우리가 평상시에 운동 그냥 계획 없이 할 때도 있지만 이 이 주라는 골든타임 동안은 어떤 운동이 적합한 운동이냐? 우리 유산소 운동이 있고요. 그리고 근력 운동이 있습니다. 이 둘 중에서 뭐가 급진급파에 좋은 운동일까요? 정답은 근력 운동입니다. 근력 운동 중에서도 몸에 큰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을 할 거예요. 근육 세포에 글리코겐을 다 저장을 해놨는데 당연히 이런 작은 근육보다는 큰 근육에 많이 저장이 되어 있겠죠? 엉덩이, 허벅지, 그리고 등에 있는 근육들, 대근육을 중점적으로 사용하는 운동을 할 거예요. 그래서 대근육 운동과 함께 고강도 운동을 할 거예요. 저희가 운동을 할 때는 어, 저강도와 고강도가 있는데 저강도는 심박수가 좀 적게 다니는 운동들, 좀 필라테스가 저강도 운동들이 많아요. 저강도 운동들, 그리고 속근육을 써서 길게 가는 운동들이 있고요. 그리고 고강도 운동, 짧게 운동을 하더라도 빨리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고 에너지가 급격히 뭐 소모된다 이런 느낌이 나는, 어, 조금만 했는데 이렇게만 하더라도 금방 힘이 들어요 라고 하는 운동들이 거의 고강도 운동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근력 운동 그리고 고강도 운동으로 구성된 이 주 동안의 운동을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떤 동작들이 있는지 제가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?